안드로이드 개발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그렇다면 코틀린으로 배우는 안드로이드 앱 개발 실전 노하우는 꼭 알아야 할 필수 가이드입니다. 이 책은 실용적이고 창의적인 앱을 만들기 위한 핵심 기술과 노하우를 친절하게 설명하여 초보자부터 중급 개발자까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코틀린의 강력한 기능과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실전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프로젝트 중심의 학습이 가능합니다. 또한 다양한 예제와 팁이 풍부하게 담겨 있어 자신만의 독창적인 앱을 빠르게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드로이드 앱 개발에 자신감을 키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책으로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